오늘 장난 아니야. 번호가 이번에 출장 다녀오면서 미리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왔어요. 내가 좋아하는 빅토리아 시크릿에서 바디 <laughs> 로션 3개 하고 행사하고 있다는 앰플 그 향수를 사왔어요. 이 향은 살짝 시원하면서도 약간 우드 향이 나가지고 이건 지속이 좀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좋았어. 꽃향 같은 거. 어디서 많이 맡아본 향 같으면서도 글쎄. 그 다음에 이거는 스크류바 향, 그 유명한 거. 그 다음에 얘는 약간 꽃향기 좀 많이 나는 거. Lovely lovely한 향이고, 얘는 지금 제가 하나 쓰고 있는데 냄새가 꽃이랑 코코넛이랑 살짝 섞인 냄새라서 이게 되게 매력적이고 좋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샤워하고 바르고 자고 다음날 일어나면 그때까지도 향기롭더라고. 잔향이 잠옷에 배겨서 되게 냄새 좋아요. 아무튼 우리 번호 thank you. 장난 아니야. 아, 장난 아니야. 오늘 장난 아니야. 아, 찾길도 다 막혀있어. 지금 찾길 어디에 찾길. 와, 아이고 아이고, 여기 앞에 너무 좀 난리 났다. 아, 너무 춥기도 춥고. 아, 갑자기 겨울 되니까 너무 싫어. 아, 너무 싫다. 이거 매일 가던 출근길인데 이 차는 지금 와, 움직이지 않아요. 주차장 정도? 완전. 아, 보이지도 않고 막 눈은 막 쌓여갖고. 아, 죽겠어. 지금 가다가도 눈이 지금 다 쌓였어. 와, 끝이 보이지 않네.
아, 춥지는 않은데 너무 길이 미끄럽고 차들도 거의 주차장이어가지고 출근길인데 제가 1시간째 아직 도착을 못했다 그러네. 아, 진짜 지겹다. 벌써부터 지겹다, 눈이. 알겠습니다. 앞에 건물이 안 보일 정도인데. 달려줘.
VPN 연결도假的啊， 用。
오늘 피자 먹으러 왔어요. 시내 와서 피자랑 로제 파스타랑 핸드폰 배터리도 교체하고. 여기는 내가 좋아하는 홍콩 밀크티. 나는 홍콩 이거 무슨 스와에서 스타킹? 이거는 홍콩 반반. 맛있겠다. 진짜네. 여기 새로 생긴 음료 가게인가 보다. 망고 이런 거. 요즘 내가 빠진 리나베어. 귀여워. 신달무.
4시 반인데 어두워지려고 그러네. 지금 빨랑 집에 가야지. 지금 퇴근하고 급하게 수선집을 가고 있어요. 이 해는 4시 반이면 이제 겨울에는 해가 짧다 보니까 금방 어두워집니다. 지금 이제 4시 한 15분인데 어두워질라 그래. 그래서 빨리 수선 바빠갖고 중간에 나오진 못해서 지금 빨리 가서 수선집에 수선을 빨리빨리 맡기고 집으로 빨리 가야 돼요. 아니요, 깜깜해. 무섭다고. Let's go. 빨리 가자. 이모가 아직 퇴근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어디? 안 했다. 제가 가는 수선집인데요. 바로 여기 조그맣게 귀여워. 가자.
坐会儿。
응.
你这裤子出头啊，出头的，我跟你说。
다 했다. 해는 사실 밝아 보이나? 많이 어둡긴 했는데 이제 집에 가자. 오늘 하루 끝났다. 엄마랑 통화하면서 집에 바이. 걷다 보니 저분 내가 엄마한테 지금 가방이랑 같은 길이 맞냐며 눈들의 흔적. 며칠 전만 해도 장난 아니었다고. 어우, 햇빛. 빛이 귀여워.